네. 어우, 귀신이야. 우리 집에, 우리 집에 귀신이 산다.
어, 진짜
<laughs> 제 느낌이 안 좋네, 궁합을 보는데. 어, 진즉부터 좀 말 좀 해주지 그랬어.
무조건 궁이세요.
그러니까 이별의 공방이 돌아서 나이가 너무 젊어서 설마 설마.
네.
그래서 숙제가 하나름씩 있다. 둘 다 뭐, 뭐 물건이 아니기 때문에 이건 뭐 나눠 갖고 그런 게 아니잖아요.
음.
안녕하세요.
오늘 부부 궁합 한번 봐볼 건데요.
부부궁합. 예.
어, 진짜 뜨겁습니다.
돈 줘.
<laughs> 오늘 되게 뜨겁습니다.
그래요? 따끈따끈한 게 아니고 뜨거워.
따끈따끈한 어, 이제 좀 이슈 건을 좀 가져와 봤는데 이분들의 좀 궁합은 실제로 좀 어떤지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할게요.
응. 응. 네.
네, 정보 제공하겠습니다.
네.
네. 입니다.
아, 이 두 사람 궁합이 어떻냐를 지금 봐달라는 거네.
네.
제 느낌이 안 좋네, 궁합을 보는데.
어, 그래요?
어, 지금 보니까요, 굉장히 두 사람 다 진짜 뜨거운 사람들이네요. 뜨겁게 콩깍지도 씌었다가 콩깍지가 벗겨졌다 이렇게 얘기가 나와.
음,
어, 그런데 느낌이 좋지 않다고 제가 말을 했잖아요. 그런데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궁합이 처음에는 굉장히 시작은 너무나 좋았다.
음,
어, 그런데 이 사람 저기 남자분 같은 경우에는요, 배포가 그렇게 남자답게 크지는 않아.
음, 음, 음,
어, 제가 볼 때는. 예. 그러니까 언제든지 계산적이고 여자를 항상 조심해라 그랬어. 성공은 많이 이 나이에 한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음.
어, 어. 그래서 이제 고집도 좀 세고 자기 주장이 좀 강합니다. 금년에는 좀 안 좋은 운기가 들어왔어요. 두 분 다. 예, 예, 두 분 다. 아마 내가 볼 때는 이 두 사람이 결혼을 했거나 동거를 하거나야.
어,
음, 결혼을 했거나 동거를 해. 왜냐면은 이별의 수전이 두 사람 다 들어왔어. 이별을 해야 되는 이별 공방이 들어왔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 아, 이게 그것도 다 보이시네요.
어, 네네, 이별 공방이 들어왔어. 왜냐면은 둘이 처음에는 너무나 좋았는데 끝이 미비하다고 지금 했거든요.
어, 맞아요.
시작은 굉장히 정말 좋았어요.
어, 맞아요.
뜨거웠어요. 그리고 두 사람 다 아주 수입에 대해서는 금전의 어려움은 별로 없어요.
음,
예, 예. 그런데 중요한 거는 남자분이 올해는 이별 공방이 들어왔고 지금 굉장히 혼란스러워.
음,
음, 그러니까 내가 볼 때는 여기에 삼신 자손도 보인단 말이죠.
음,
어, 굉장히 일찍 고생을 하셨네. 어, 이런 부분에서는, 인생사는.
그런데 남자분 같은 경우는 이제 내년에 들어서 건강을 굉장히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건강. 예, 이제 호흡기 질환이나 이비인.
음,
얼른 귀가 말이 안 나왔어 내가 지금.
음,
이비인, 저 호흡기 질환 그런 거 조심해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방광 쪽으로 어, 또 다리 쪽으로 조금 조심을 해라.
음,
그렇게 하다 보면 지금 불안정한 상태지만 내년이 되면 하반기쯤에는 굉장히 안정이 돼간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여자분은 굉장히 인덕이 없어요.
음,
어, 인덕이. 그러니까 엄청 내가 잘하려고 노력도 많이 하고 해도 그게 허사야. 어, 안 봤으니까 모르는데 우리 동자가 미모가 뛰어나 뛰어나 하니까 어, 어, 많이 상처가 깊네요. 음, 음, 음,
음. 근데 이 두 분들이 좀 어릴 때 좀 만나셨거든요?
음, 음.
두 분 다 이제 일부종사를 하시나요?
어려워요. 일부종사 어려워요.
두 분 다요?
예, 이별 공방이 들어왔다 그랬잖아요. 예, 굉장히 힘들고, 그리고 이쪽에는 자손이 쌍둥이 얘기가 막 나오는데, 여기는 자손이 아마 쌍둥이든 연년생이든 뭐 이런 게 있을 거예요.
음,
어, 이 집안에. 예.
쌍둥이야?
네.
어, 진짜 쌍둥이네?
쌍둥이를 자꾸 입에 빙빙 돌아.
진짜 쌍둥이네?
그러니까 쌍둥이가 내가, 응.
어, 어, 진짜 쌍둥이.
아, 있어요?
네, 쌍둥이래, 쌍둥이. 첫째가 있고 쌍둥이가 있대요.
응. 아, 그래요? 아니, 이 사람들 뿐이 아니고 우리 집 다니는 사람들한테도 쌍둥이 소리가 막 나오고 막 뱉어내고 막 그래. 근데 자꾸 쌍둥이라고 그래. 그래서 나는 이 나이를 보니까 너무, 너무 나이가 젊잖아요. 스물일곱 세 아니에요. 이십칠 세니까 어, 설마 설마 했거든요.
네.
근데 삼십 자손이 빡 뜨거든요.
어,
그래서 숙제가 하나름씩 있다. 둘 다 뭐, 뭐 물건이 아니기 때문에 이건 뭐 나눠 갖고 그런 게 아니잖아요.
음, 음,
서로의 책임감으로서 이렇게 부모로서 이런 것이 좀 이런 숙제가 아닌가 또 싶고, 뭐 이별 공방이 들어와서도 굉장히 친구처럼 우정, 우정이 좀 남다를 것 같아요.
음.
예, 예.
어, 누군지 말씀드리면 좀 젊으신 분들이라서 모르실 것 같아요.
네. 모를 것 같은데. 음, 음, 음.
<laughs> 어, 이 두 분들은요, 가수 최민환 씨와 율희 씨라고 합니다.
음. 네?
최민환, 율희.
네. 율희.
이 두 분 다 이제 아이돌, 아이돌 출신.
가수예요? 아, 어, 뭐 가수 같으네, 느낌이.
네.
이름이 <laughs> 율리 아니니까 율리, 율.
두 분 다 이제 선남 선녀이신데,
예, 근데 여자분, 저기, 그, 일부 정사가 힘들고, 이부 정사도 조금 힘드니까, 예. 그리고 이제 남자분 같은 경우는 어둠침침한 이 장소 열심히 해라. 이렇게 얘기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것만 좀 주의하신다면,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옹색하고 궁색한 건 없어요. 살아가는 데 있어서. 음. 근데 올해 안 좋아요, 어쨌든. 음.
맞아요. 그 이제 결혼 오 년 만에 이제 이혼을 한다고.
음. 음. 아, 이혼한대요?
네.
어, 진즉부터 좀 말 좀 해주지 그랬어.
부정 중이래요.
그러니까 이별의 공방이 돌아서 나이가 너무 젊어서 설마 설마 내가 보면서도 이거 내가 잘못하는 건가 에라 모르겠다고 난 내뱉은 거야.
네. <laughs> 듣다 보니까 어, 너무 맞는 말 같아서 제가 할 말을 잃었어요.
응. 아니, 할 말이 났다나 딱 뜨는데 이 설마 설마 한 거야.
네.
나이가 젊으니까.
네.
그런데 에이 모르겠다고 나도 내뱉은 거예요.
어.
그런데 이게 자식이 있으리라고 상상을 못했어요, 처음에는. 그런데 자꾸 아까 삼신자수인 뜨길래 이 쌀점에서 뜨길래 이게 본 거예요. 그랬더니 이 삼신자수인 분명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라고. 또 여자분 같은 경우는 굉장히 미모 수준이 뛰어난다고 그래요.
네, 맞아요, 맞아요.
어. 뭐 안 봤으니까 내가 모르지만이라고 했잖아요. 예. 음, 뭐 올해는 두 사람 다
음. 음.
마음이 너무 아프다.
아, 네. 아, 그래도 좀 두 분이 좀 완전 어릴 때 이렇게 만났는데 좀 이렇게 좀 헤어진다니까 좀 아쉽기도 하네요, 사실.
음. 음.
음.
예, 그래서 이런 건 마음 아파요, 솔직히.
음.
음.
아, 오늘 말씀 잘 들었고요.
예.
어, 뭐야?
어우, 귀신이야. 우리 집에, 우리 집에 귀신이 산다.
어, 뭐야? 어, 뭐야? 어, 진짜 놀랐다.
<laughs> 아, 아니, 저기 미끄러졌지.
<laughs>
<laughs> 아, 피디님 책임이네, 이거.
네. 아, 놀래라. 네, 선생님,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laughs> 예, 고맙습니다.